여러분들이 토지를 보는 눈에 대해서 오늘 약간 얘기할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국유지, 공유지에 대한 개념 알아요? 공유지는 지자체 땅을 얘기하는 거예요. 화성시, 평택시 땅을 공유지라고 하는 거야. 근데 만약에 뭐 저기 재경부, 또 농어촌공사, 하여튼 나라 있잖아. 중앙정부 관처들 있는 거. 그걸 보고 거의 국유지라고 하는 거야. 토지 개발을 잘하려면은 국공유지 활용을 잘해야 돼, 못해야 돼? 엄청 잘해야 되는 거야. 요거 땅 조그만 거거든요? 요거 37평이에요. 여기가 큰 도로 아닙니까? 요건 내 4억 빌딩 하고 땅이고, 이게 4억이고, 5층 빌딩이고. 자, 요게 36평 조그만 땅인데, 이 못생긴 땅이 삼각형이고 36평이고, 또 땅도 생산관리 지역이야, 이게. 근데 이게 맹지야, 아니야? 일단은 맹지가 아니다가 누구야? 그럼 맹지 아니다라고 하는 사람, 선생님 의견이 왜 맹지 아니에요?
저기 지적 편집상 도로로 되어 있는데 도로가 저 안까지 들어와 있어서 그냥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인허가상 맹지가 아니라고 보시는 거죠?
네.
맞아요. 아니에요. 여기까지가 뭔 것 같아요? 지역상 이게 도로부지예요. 그럼 요 잔여지가 도로부지죠? 자, 그리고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국어부지. 이것도 국공유지 맞아요. 국어부지. 예. 그리고 요 주변에 이런 필지들 있죠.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이런 필지들 있죠. 이런 필지들을 여러분들이 등기부등본을 다 떼어봐야 돼, 안 떼어봐야 돼요? 왜 떼어봐야 돼요? 국유지인지 아닌지, 국공유지인지 아닌지 구분해야 되잖아, 일단은. 응? 이걸 내가 개발한 땅 접해 있는 걸 다 떼어봐야 되는 거, 무조건. 떼어보니까 당연히 여기는 도로부지고, 여기는 농어촌공사 땅 국유지가 있고, 여기는 또 국어부지도 또 이것도 지자체 거고. 예. 그러니까 이 국유지가 사방에 다 붙어 있는 거야, 이 땅이. 응? 그러니까 우리가 육안으로 볼 때는 이게 갇혀 있으니까 맹지인 줄 알아요. 아니걸랑. 이거는 무지하게 좋은 땅이야. 무지하게 좋은 땅이야. 땅이 세모난 거는 약간 단점이지만 그걸 극복할 수 있을 정도로, 그걸 보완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땅이야. 왜 극복하고 보완할 수 있다는 표현을 내가 여기 썼을까? 국유지의 평수가 무지하게 크다.
네. 다 활용이 가능한.
그 결국은 이걸 내가 건물 지은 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사진 찍어왔어요. 실제 진 거를. 보셨어요?
이 국유지 마당, 여기도 이제 철거하고 여기도 아스콘 포장 다 할 건데 얘도 국유지니까. 지금 이제 엊그저께 주문 났거든요. 엊그저께. 그래갖고 이 가생에 있는 이 하우스까지 국유지야 다. 이거 다 포장할 거지만 이 사방이 다 국유지야. 그래서 땅은 세모난 건 조그마지만은 어? 이 국유지가 쌓여 있어가지고 이 하우스까지 다 국유지라서 이걸 다 마당으로 다 쓰는 거야. 마당으로. 다 마당으로 쓰는 거야. 이 큰 돌에 다 붙어있고 마당으로 쓰는 거라고. 포장을 할 수 있는 허가가 있고요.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점용허가라 그래.
네.
사용수익허가 중에 점용허가가 있어요. 점용허가 목적 있잖아. 목적이 이 목적을 뭘로 관했을까? 주차장 용도로. 점용허가 목적 가로치고 주차장. 주차장 용도로 점용이 된다는 걸 난 이미 알고 있던 거야 다. 이 국유지는 주차장 용도로 이 국유지는 점용 대상이라는 건 난 이 법을 다 알고 있잖아. 아이고 되게 되게 저기네. 하이 퀄리티 질문하셨네요. 네, 맞아요. 교차로 영향권이라는 게 있어요. 선생님이 말씀하신 교차로 영향권 들어가죠, 여기요. 구간이. 자, 그래서 허가도면을 갖고 왔어요? 안 갖고 왔죠? 그냥 안 갖고 왔으니까 설명을 할게요. 다시 화성시대로 봐봐요. 지금 말씀하신 건 조금 어려운 대목인데, 근데 이걸 원래 내가 좀 강의하면 한 20분은 필요한데, 여튼간에 교차로 영향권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그게 뭐냐면은 이게 교차로 아닙니까? 지금 교차로. 지금 방금 말씀하신 거 도로 점용 구간이라는 게 있어. 가감차선, 가변차선 구간이라는 게 있어. 여러분들 흔히 여러분들이 그 주유소 가시면은 LPG 주유소나 그냥 기름 주유소 가실 때 도로에 가변차선 있죠. 달리면서 들어가는 감속 구간, 다시 나가는 가속 구간, 그 가변차선 구간이 있잖아. 아세요? 예. 그 가변차선 구간이 주유소는 원래 테이퍼 기간이 긴 거고, 그리고 이런 근생은 좀 짧긴 한데 어쨌든 지방도나 국도에는 가변차선을 주게 돼 있어. 근데 이 교차로에는 가변차선을 못 주게 돼 있어. 왜 못 줄 것 같아요? 충돌 사고가 나니까. 이해하시죠?
네.
그럼 이거를, 이 땅을 내가 어디로 꺼냈을 것 같아?
뒤쪽?
당연하죠. 맞아요. 그게 센스예요. 난 이걸로 꺼낸 거야. 이해했어요? 이걸로 꺼내고 이 국유지를 내가 뭘로 받았어? 점용허가 목적을. 주차장을 받은 거야. 다시 화면 돌아가 봐요. 여기 뒤에 길 있죠? 이걸로 받은 거야. 이해했어요? 예? 그리고 이 전체 하우스까지 포함해 전체를 내가 뭐로 점용허가 받았다? 주차장 용도로. 그쵸? 주차장 용도 받았으니까 아스콘 포장 한 거잖아. 주차장 용도니까. 마당 쓸 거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준공 끝났어, 엊그저께. 이거 파릇파릇한 거야. 준공 끝나고 나서 요거 보여, 안 보여?
보여요.
요런 게 현실적인 야류라는 거야.
끝나고 나서. 오케이. 끝나기 전이 아니고 끝나고 나서 이후에.
예.
이게 센스야. 현실적인 현실론. 국공유지 점용허가 대상 목적은 사유지로 내가 불알하고 있어요. 수익이야. 내가 국유지를 내 앞으로 소유권 하지 않고서는, 불화받지 않고서는 국공유지 상태에서는 건폐 용도율 적용이 안 되는 게 원칙이에요. 안 되는 게 원칙인데 얘는 37평 땅 치고는 건물이 크게 들어갔죠. 이거 좀 더 깊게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국계법상의 작년이죠? 24년도 1월 27일 바뀌었으니까. 올해인가? 갑자기 까먹었네. 하여튼 작년이죠. 작년 1월 27일 이후로 그 법이 좀 하나 첨가된 게 있어. 국계법에. 그게 뭐냐면은 그 성장관리계획구역 내에서 계획관리지역이라고 해서 지금 공장화 내주는 게 아니고요. 계획관리지역 내에서도 산업용지라고 찍혀 나와요. 이 성장관리계획구역 그 수립방침이 새로 생겼어요. 생겨가지고 이게 계획관리지역이든 생산관리지역이든 간에 용도지역보다도 여기가 산업관리지역이냐, 그러니까 산업용지냐, 여기가 유통관리지역이냐, 일반관리구역이냐, 중점관리 대상구역이라는 게 또 섹션이 또 나왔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옛날에 아까 말했지, 노무현 시절의 관리지역이 계획관리, 생산관리, 보존관리로 쪼개졌잖아, 섹션이. 똑같은 거야, 지금 또 바뀐 거야. 작년이었죠? 1월 27일. 작년에 또 바뀐 게 뭐냐면은 생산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을 떠나서 이 성장관리계획 구역 안에 들어간 토지들은 이게 산업관리로 찍혀야만 다 할 수 있는 거야. 이게 만약에 일반관리면은 공장 못 짓는 거야. 또 중점관리 대상 지역은 완전 집 밖에 못 짓는 거고. 그래서 또 파생이 또 된 거야. 법이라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은 토지이용계획확인원이 뭔지 아시잖아요. 토지이용계획확인원이 이 땅의 계급 아닙니까? 정체성이고. 토지이용계획확인원에 대한 각종 용도지역, 용도구역, 지역지구, 각종 타 법령들 있잖아요. 이 토지이용계획확인원이 몇 장, 요 한 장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법령들 공부, 규정들 공부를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되는 거예요. 해야 땅의 가치가 보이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자, 그래서 공부하셔야 되고. 자, 그러면 이거 생산관리지역 원래 건폐 몇 프로야? 원래 20%야. 근데 생각보다 건물이 꽤 크게 졌네? 산업관리구역 내에서는 건물의 색상, 건물의 배치, 건물의 용도, 이 산업관리구역 내에서 근생을 질 때 권장 용도가 있어. 그 권장 용도를 맞춰주면은 인센티브가 있어 없어? 있는 거야. 그래서 건폐율 20%에 최대 인센티브 몇 프로인가? 10%야. 토탈 30% 되는 거야. 내가 저 건물을 블랙으로 왜 졌겠어? 권장 용도의 색상을 맞춰준 거고, 배치를 맞춰준 거고, 다 맞춰준 거야 내가. 맞춰줘서 건폐율을 27%인가 받았어 내가.
그러니까 색상 맞추면 3%, 배치 맞추면 2% 이런 식으로 차곡차곡 인센티브를 주는 거야. 그 인센티브를 다 할당 받아갖고 20%가 아니고 27%진 거야. 이해했어요? 네. 네, 그래서 27%를 줬기 때문에 건물이 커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 성장관리계획구역 안에는 인센티브 제도도 있다. 그것까지 파악해서 인센티브 받아 먹어서 건물 짓는 거다. 그러면 30%까지 질 수 있다. 그럼 계획관리지역 내도 계획관리지역도 산업관리가 똑같이 있는데 계획관리는 몇 프로까지 짓겠어요? 50%까지 짓는 거 50%까지. 40에 10이면 50%, 50%. 계획관리 50% 진 거 50%. 10%가 있으니까 인센티브가. 예. 자, 그래서 국공유지 공부 반드시 하셔야 되는 거야. 이게 우리 화성 본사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밤에 이렇게 야광 나와요. 하여튼간에 이건데, 여기 이제 마찬가지 사거리 코너죠.
네.
여기 이제는 토목 설계 사무실, 건축사 사무실, 우리 종합건설, 우리 저기 시행, 그리고 저기 중개법인 파트가 다 여기 안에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내가 왜 말하느냐. 이 땅이 5년 전쯤에는 용도지역이 뭐였게요? 여러분 저기 용도지역하고 지목하고는 틀린 거예요. 자, 여기서 상식 하나. 땅이라는 거는 용도지역이 중요할까? 용도지역, 지구, 구역. 여러분들 개발제한구역이 뭐야? GB, 그린벨트지. 그린벨트, 개발제한구역, 용도구역이잖아. 우리나라 대한민국 모든 국토 땅은 용도지역이 다 몇 개 있어. 용도지역은 무조건 있는 거야. 하지만 용도 그 구역, 지구 구역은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다. 용도지역은 무조건 있는 거야. 필수고. 땅마다 다 있어. 하지만 구역과 지구는 없는 것도 태반이다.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걔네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야. 정책에 따라서. 하지만 용도지역은 다 있는 거야. 이해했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 국토는 용도지역 무조건 있다. 그거고, 용도지역하고 지목은 아예 틀린 거죠? 그럼 땅에 대해서 지목이 중요할 것 같아? 용도지역이 더 가치성이 더 중요할 것 같아? 용도지역이 더 중요한 거예요. 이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냐 상업용지냐 주거지에 따라서 이 지목이 다 바뀌는 거야. 지목 용도 다 바뀌는 거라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용도지역이 중요한 거예요. 용도지역이. 아셨죠? 그 지목과 용도지역과 지목을 혼용하지 마세요. 아예 틀린 거니까. 얘가 얘를 다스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고, 내가 지금 말하고 싶은 거는 이 땅이 5년 전에 뭐였냐면요. 농림지역이었어요. 농업진흥구역, 절대농지. 예, 절대농지였어요. 여기는 다 절대농지였어. 농업진흥구역. 바둑밭처럼 딱딱딱 다 잘렸죠. 이걸 뭐 절대농지라 그러고 우락용지라고 표현한 거고 농업진흥구역이라는 거야. 농업진흥구역 이꼴 절대농지야. 이해했어요? 농업진흥구역에서 바둑판처럼 이렇게 잘린 거를 절대농지라는 거야. 이해했어요?
그럼 보세요. 다 여기 우량용 절대농지고요. 여기도 절대농지였단 말이에요. 보다시피. 근데 이 양쪽 땅을 내가 한 번에 산 거예요. 한 4년 전쯤에 이거를. 이거랑 요 땅을 이렇게 한꺼번에 산 거예요. 5년 전엔 얘가 절대농지였어. 마찬가지로. 진흥구역. 근데 지금 토지이용계획 아까 봤잖아. 토지이용계획을 뛰니까 생산관리 나오잖아. 그걸 보고 우리가 뭐라 그래? 종상향. 종상향 시킨 거야, 내가. 그러면은 아니 어떻게 농업진흥구역 절대농지를 종상향을 시켜서 업그레이드 시켜놨냐. 돈의 가치를 엄청 올려놨냐. 이 질문이잖아. 농림지역도 그린벨트도 해제하거나 변경할 수 있는 법이 있어요. 그거는 하나 말씀드리면 절대농지는 이렇게 도로가 치고 나가든 철도가 치고 나가든 이런 SOC 도로 기반시설이라고 그래요. 이런 것들이 치고 나가고 나서 남은 짜투리 땅, 남은 면적이 만제곱 이하, 그러니까 3,000평 미만일 경우, 이게 단계가 있어요. 10,000평 미만일 때, 3,000평 미만일 때, 1,500평 미만일 때 단계가 있어요. 이 단계에 따라서 임의적으로 토지주 몇 명이서 탄원서 써가지고 이걸 경기도까지 올려갖고 풀 수가 있어요. 지금 내가 이거를 이신청하면서 다 풀면서 내 땅만 풀렸을까? 아니면 이 전체가 다 일대가 풀렸을까?
일대 다 풀렸습니다, 지금.
그거를 전문용어로 뭐라 그러는 거야? 권역이라 한다. 권역. 권역. 이쪽 일대 권역이 다 풀렸어. 그래가지고. 내가 풀어버려가지고. 종상향이 되는 거야, 이렇게 하고. 예. 그럼 종상향 됐을 때 뭐에 대해서 기준을 한다? 토지 적성 등급표라는 게 있어. 그게 1급부터 5등급까지 있는 거야. 토지를 가만히 원형지를 바라보고만 있는 사람하고 그 원형지를 디벨롭 시키려고 연구하는 사람하고 나중에 결과값이 같아 틀려요. 완전 틀려져요. 토목공사 했다. 토지적성 등급 올라가. 인허가증 나왔다. 등급 올라가. 건축지면 더 많이 올라가. 등급이. 그래서 보존관리나 농림지역 땅에다가도 농가창고라고 전환한 이유가 농림지역 땅도 농가창고라고 전하면은 토지적성 등급이 올라가 안 올라가? 올라가는 거야. 그럼 나중에 몇 년 지나면 도시관리계획에 의해서 5년마다 해요. 도시관리계획은. 여러분들 지자체 도시기본계획이 있고 도시관리계획이 있어요. 도시관리계획은 언제마다 한다? 5년마다 한다. 이해했어요?
네.
그래서 도시관리계획이 5년마다 재지정되면서 토지적성 등급을 1년 전부터 다시 조사해요. 용역업자들이. 교수들이 앉아서 한단 말이야. 그래갖고 이 농림지역 절대농지 여기다 농가창고라고 전환네? 그럼 등급 올려주는 거야. 재조사해가지고. 그래서 도시관리계획 5년마다 지정될 때마다 종상시켜버린 거야. 개발돼버린 건 다.
그래서 원형지를 그냥 가만히 바라보는 사람하고 건물을 짓던 토목공사 하던 뭔가 땅을 갖다 나대지화시키고 개발해놓는 땅하고는 나중에 그러니까 밭만, 농사만 짓고 쌀만, 벼만 줘. 근데 얘는 복토라도 해놨어. 복토해놓고 여기다가 뭐 다른 거라도 하고 있어. 뭐 건물, 뭐 창고라도 져놨어. 이렇게 해놓은 자체가 같은 농림지역이지만은 언젠가 얘는 풀려 있는 거야. 종사형돼 있는 거야. 도시관리 계획에 의해서. 도시 적성 등급이 올라가니까. 그래서 디벨롭을 항상 하는 거야. 예, 이해하셨어요?
네.
예, 예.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건 이 신청에서 임의적으로 푼 거고, 지금 내가 말한 건 도시관리계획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풀어지는 거고. 예, 예. 그래서 임의로 푸는 게 있고 자연스럽게 풀어지는 게 있는 거야. 아, 이 전체 면적이 1만 미만 들어가니까 그 법에 걸려서 한 거예요. 푼 거예요. 뭐든지 법규대로 하는 거야. 법대로.
그럼 최소는 몇 평까지예요?
규정대로.
최소는 몇 평까지?
3만 제곱 미만일 때는 그 농림지역을 그 해제시킬 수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1만 제곱 미만일 때는 아예 종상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해제와 변경은 좀 틀린 용어예요, 좀. 그거를 내가 좀 디테일하게 풀면 서류 보면서 설명해야 되건 내가. 했던 거를 보여주면 되니까. 그럼 금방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요. 뭐 오늘 짧은 시간에 내가 뭐 그냥 여기까지만 하시고, 그 혹시 질문 있으면은 한 2개만 더 받을게요. 질문 있으시면 하시고, 예.
원형지를 볼 때 특히 방금 오늘 강의하신 걸 중심으로 어떤 부분을 포인트로 해서 보시는지.
예. 뭐 돈이 얼마나 될까를 좀 중점적으로 보죠.
네. 예를 들어서 뭐 농지라든지 임야라든지, 그러니까 농지를 예를 들었을 때, 그러니까 돈이 된다 안 된다.
예.
이거 사실 감이 아직 잘 안 오는데 가장 주 포인트로 보는 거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게 중요한 거죠. 네. 얼마나 파괴력 있는 수익을 안겨주냐, 얼마나 파워풀한 수익률 나한테 안겨주냐, 전 그거 관점으로 보는 사람인데.
그
많은 제가 지식과 경험이 있잖아요. 전 보자마자 알아요.
그러니까
보자마자 너 얼마에 나왔어? 너 그 정도야? 너 이 정도까지 올릴 수 있는데? 돈 되는 거 위주로 가야죠, 무조건.
전철역에서 10분 거리에 있는 그 건물 지은 거 있잖아요.
그 병점역 앞에 그 PF 사업에서 10층 빌딩 내가 올린 거야.
네, 그러니까 그 되게 네,
7,000평 진 거 아니야, 내가.
맞아요. 그거 되게 보고 깜짝 놀랐었거든요.
예, 예.
근데 저는 놀랐어요.
뭐 깜짝 놀라. 뭐 시행사 대표 그 정도 할 줄 알아야지.
네.
예.
근데 그게 그것까지 해서 그러니까 처음 그걸 땅을 보고 거기까지 하는데 기간이 얼마나 가셨으면 굵은 프로세스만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예. 지금 못해요.
그러니까 기간은 얼마나 걸리셨어요? 땅 보고 짓는 것까지.
그거 전체 사업 기간이 약 2년 정도 걸렸죠. 2년 가까이. 2년 가까이.
오, 진짜 정기적으로.
왜냐면은 그 공기만 1년 반 걸렸으니까 연면적이 거의 6,000평, 7,000평이잖아요. 예. 지하 4층, 지상 10층. 그래서 분양까지 해서 2년 걸렸죠, 다.
인허가 할 때 관청에서 막힐 때는 어떤 방법으로 풀어나가요?
예. 화성시 관내에서는 폐기물 허가가 됐던 공장허가가 됐던 뭐 등등 어려운 허가들 있잖아요. 그거는 저는 화성시 내에서는 저는 저보다 잘할 수 있는 자는 화성시에 있을 수가 없어요, 지금. 예. 근데 그거는 이제 비방용이 있고 방송용이 있어요. 허가 내는 방법들은. 예. 근데 정말 고수가 되려면 양쪽을 다 알아야죠. 예.
혹시 화성시에 있는 땅을 가지고 개발하려고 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원래 그게 전문이죠, 저는요. 예. 동네 어르신들 땅도 다 내가 개발해주고, 다 위탁 개발도 해주고, 또 나도 내가 내 땅 사서 개발도 하고, 그게 밥 먹고 내가 하는 일이죠. 예. 무에서 유를 창출하는 게 디벨로퍼니까 돈이 되게 다 만들어야죠, 다. 예.
화성시 이외에 관심 있는 땅 시가 또 있다. 뭐 어디가 되실까요?
일단 저는 화성이 1등이고요.
네.
그 다음에는 용인, 그 다음에 평택, 그 정도까지만.
아.
예.
평택이 괜찮으세요?
평택이 지금 죽쓰고 있는데, 평택도, 근데 여러분들 그거 하셔야 돼요. 저도 투자를 무지하게 하는 사람이지만은, 투자라는 거는 물론 이게 어렵죠. 신의 영역이니까. 어느 게 발바닥이고 무릎이고 어깨인지 모르잖아요, 지금. 그쵸? 근데 이거는 땅을 저처럼 컨테이너 두 박스만큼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경험에 의해서 촉이 생겨요. 과학적인 촉이 생겨요. 예, 예. 진짜 과학적인 촉이에요. 그러면은, 아, 이 정도면은 갈 때까지 내려왔구나. 저는 그게 다 느껴지는 사람 같은 경우는. 예. 그래서 제가 그게 한 번도 실수가 없었고, 여태까지 제가 촉으로 느낀, 이 과학적인 촉으로 느낀 이 가격대 시세, 시장 분석하는 게 틀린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또 한 번 실패 없었고 쭉 우상향 올라왔지만은, 어쨌든 아까 제가 분명히 했죠. 부동산은 뭐다? 경험학문이다. 이론도 중요하지만은 경험을 많이 해야 돼요. 이 경험을 많이 해서 내공이 쌓여버리면은 그게 내 DNA가 돼버려요. <laughs> 그럼 촉이 생겨요, 진짜로요. 예. 그럼 많은 게 보여요, 다. 예. 그리고 공부 무지하게 하셔야 되고, 항상. 어떤 학원 가면은 공부 많이 안 해도 된다. 뭐 어쩌고저쩌고 떠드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공부하셔야 돼요. 예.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저는 지금도 엄청 노력해요. 저는 지금도. 예. 여기까지 하시죠. 예. 예. 수고하세요.